안녕하세요. 올리브 다육 인사드립니다. 자, 레오파드, 오늘은 또 레오파드 준비했거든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예쁜 색감, 수형 짱짱한 아이들, 건강한 아이들만 모아서 토요 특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레오파드 판매 영상인데요. 자, 오늘은 모주급부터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11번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랍니다. 자, 지금부터 더 예뻐지는 아이. 지금도 이렇게 예쁘잖아요. 더 예뻐진답니다. 15cm 분이거든요. 이 아이가 15cm 분에 이렇게 레오파드는 이렇게 큰 아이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층수부터 시작해서 완전 예쁘고요. 그리고 따글따글 다져져 가지고 작은 아이부터 이렇게 지금도 이게 물고판 아이, 뿌리 짱짱한 아이고요. 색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 이 아이는 11번 아이고요. 15cm 분에 11번. 자, 9만원 드리겠습니다. 엄청 예쁜 아이. 자, 이렇게 토요 특가 대품 레오파드 금입니다. 9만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12번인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군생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지금 5두 6두 이렇게 완벽한 금으로 이렇게 색감이 다 들었고요. 왜 톡톡 떼서 이렇게 번식해도 가능한 아이인데 이렇게 어울림이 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자, 뭐 한 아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 잠깐만, 이렇게 9cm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완전 예쁘죠? 색감. 그리고 막 짱짱해요. 다 얼마나 다져졌는지 여기서 지금 2두 나오고 있고요. 숨어있는 아이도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분 사이즈가 <laughs> 제가 지금 이 아이도 15cm인가요? 자, 15cm 분인데 이렇게 넘쳤으니까 자, 몇 두인가요? 엄청나죠? 자, 이 아이는 15만원, 12번 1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완벽한 아이죠? 이렇게 15만원 드리겠습니다. 레오파드 너무 예쁜 아이. 종류가 이렇게 많답니다. 오늘 얼굴도 틀리고 색감도 틀리고 오늘 구경 <laughs> 힐링도 하시고요. 자, 12번 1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13번 완전 작품이죠. 이런 아이는 진짜 없습니다. <laughs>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구상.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사이즈도 이 아이가 또 이렇게 하면 오늘 분 사이즈 이렇게 보면 12cm 분이거든요. 자, 너무 예쁜 아이.
너무 예쁜 아이. 이 아이는 13번 12만원 드리겠습니다. 13번 레오파드. 이렇게 예쁜 색감, 수형, 층수 이렇게 완벽한 아이 레오파드. 자, 14번 레오파드. 엄청 거둥이었습니다. 따글따글 지금 몇 년 이렇게 키운 아이인데, 자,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는 또 실버로 제가 분양받은 아이인데 또 이름이 지금 막 변이가 되고 이름이 또 바뀌어지고 있어요. 자, 엄청 거둥이었던 아이. 자, 이 아이는 14번 아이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뭐 분이 보통 분 사이즈가 이렇게 15cm 나가요. 5cm 나가고요. 아이들은 이렇게 막 가득 찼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금 너무 예쁜 아이죠. 아, 못 따라갑니다. 진짜 마리아도 못 따라가는 아이. <laughs> 레오파드. 이렇게 후발이니까요. 이렇게 저한테 작은 아이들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많은 아이들 준비했으니까요. 힐링하시면서 또 득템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고요. 자, 14번 10만원 드립니다. 1번부터 나가겠습니다. 저 아까처럼 모주처럼 한번 키워보셔요. 또 후발이니까 지금 이렇게 아주 이렇게 완벽하게 금이 있는 아이고요. 1번 9cm 분에 이렇게 10cm 되는 아이. 자, 1번 레오파드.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죠. 건강하고요. 짱짱합니다. 얼마나 두툼한지요. 영립을 한 장 떼려니까 떼지지가 않을 정도. 자, 요게 이렇게 상처 같은 게 아니고요. 색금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금이 있는 아이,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1번 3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2번 레오파드. 수형도 예쁘고요. 자, 층수도 이렇게 이쁜 아이. 자, 아주 완벽하게 이쁜 아이, 9cm 분 있는 아이 2번 35,000원 드립니다. 자, 3번입니다. 와, 이 아이도 뭐 엄청나네요. 이렇게 아주 막 강렬한 이렇게 분위기, 매력이 <laughs> 아주 매력적인 아이. 자, 3번 35,000원 드립니다. 4번입니다. 자, 4번 9cm 분에 이렇게 후발이니까요. 또 따글따글한 아이. 35,000원 드립니다. 5번입니다. 9cm 분에 있는 아이. 자, 35,000원. 오늘은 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따글따글 다져졌기 때문에 보통 분채를 못 보내드린 이유가 가면서 이렇게 흔들거리면 아이들이 다칠 염려가 있어서 못 보내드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 이 아이들은 여기서 지금 아기 때부터 이렇게 다져졌기 때문에 전혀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택배 보내드릴 때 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5번 35,000원입니다. 자, 6번. 자, 운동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색감하며 자, 35,000원 드립니다. 자, 7번부터 이제 또 4만원 되는데요. 자, 색감하고 자세히 보시면 7번. 자, 너무 예쁘죠? 4만원 드리겠습니다.
8번. 자, 8번도 이게 조금 틀린 아이거든요. 자, 택배. 자, 이 아이도 4만원. 자, 5만원. 5만원 이하는 택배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채 가능한 아이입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자, 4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9cm 분에 이렇게 넘쳐서 이렇게 영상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이 실제 보면 차이가 많이 나요. 사이즈하며 금이. 자, 9번 4만원 드립니다. 10번. 자, 아주 예쁘죠? 4만원 드리겠습니다. 15번 실버. 와, 장미에 완전히 장미 레오파드. 자, 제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또 밑에까지 다 금이 간답니다. 너무 이렇게 간답니다. 자, 4만원 드립니다. 15번 4만원입니다. 16번. 자, 색감 뭐 나보다 더 예쁜 아이 오라는데요, 지금. <laughs> 자, 아가까지 같이 가요. 자, 4만원 드립니다. 자, 17번. 자, 17번. 자, 따글따글 다져진 아이. 영립도 못 돼요. 이렇게. 자, 따글따글 다졌습니다. 자, 다져진 아이 몇 년 동안. 자, 17번. 그리고 이렇게 들어볼게요. 이렇게 들어도 안 뽑혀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분채 배송 가능한 아이 17번 4만원 드립니다. 자, 18번 엄청 예쁘죠? 자, 금은 또 금으로 또 말씀드리잖아요. 금액도 이렇게 책정이 되는 거니까 18번 4만원 드립니다. 19번입니다. 자, 19번 4만원 드리겠습니다. 20번. 20번. 어우, 너무 예쁘죠? 자, 4만원 드립니다. 21번. 21번, 오, 2두입니다. 2두. 자, 요 아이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21번부터 이제 5만원입니다. 자, 사이즈 하면 색감이 또 틀려요. 저희들이 선별할 때 차이가 있거든요. 자, 21번 5만원 드립니다. 22번. 자, 이렇게 해서 아가도 같이 가고요. 5만원 드립니다. 자, 23번. 자, 이렇게 해서 2두 가고요. 자, 요 아이는 또 10cm, 11cm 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23번 5만원 드립니다. 분채 보내드리고요. 5만원 이하 택배비 있습니다. 자, 이렇게 24번 5만원 드립니다. 자, 26번. 자, 오, 완전입니다. 자, 큰 분에 완전 넘쳤죠. 자, 9cm 분. 자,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27번. 야, 뭐 이런 아이 없을, 아, 죄송합니다. 너무 예뻐요. 자, 27번 5만원입니다. 자, 28번. 레오파드 금. 자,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29번입니다. 29번. 자, 여기도 있고요. 아가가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29번 5만원 드립니다. 30번. 야, 이 아이는 뭐, 자, 대박입니다. 자, 사이즈 더 큰 아이인데 5만원 드립니다.
31번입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자, 층수도 이렇게 있고요. 자, 31번 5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32번. 오, 이렇게 2두인데 아이들마다 입장 뭐 요 아이도 완벽하잖아요. 이렇게 해도 금액이 꽤 합니다. 근데 요 아이도 같이 가요. 자, 5만원 드립니다. 자, 완전 작품이죠. 이렇게 6만원 드립니다. 37번 12cm 분에 있는 아이 6만원 드리겠습니다. 38번입니다. 38번 12cm 분에 있는 아이, 자, 12cm 나가겠죠? 이렇게 층수도 이렇게 있고요. 자, 6만원 드리겠습니다. 39번입니다. 12cm 분 엄청 큽니다. 층수하며 이렇게 밑둥까지 이렇게 다 나온답니다. 후발로. 자, 더 예뻐지겠죠? 39번 6만원 드립니다. 40번 레오파드 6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41번 너무 예쁘죠? 자, 아이들이 이렇게 18cm 분에 이렇게 완전히 예뻐요. 색감이 끝내줘요. 자, 이렇게 5두로 지금 들어와 있는데, 자, 하나이가 10cm 나가요. 10cm. 18만원 보내드립니다. 완전 너무 예뻐요. 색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41번 18만원 드리겠습니다. 어디로 초점을 잡아야 될지 너무 예뻐가지고요. 자, 이렇게 할까요? 자, 이렇게 하면 더 예쁜가요? 자, 이 아이가 마릴린 복륜인데요. 자, 모주 오늘 한 개 제가 보내드리는데요. 18cm 분인데요. 자, 이렇게 완벽한 마릴린. 작은 아이들 제가 이렇게 요 아이 아가들 판매했는데 이렇게 한번 키워보셔요. 이 아이는 마릴린 모주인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65만원 보내드립니다. 자, 마릴린 이렇게 예뻐요. 스타보스 금입니다. 스타보스. 자, 이렇게 스타보스 예쁘죠? 자, 여기는 또 이렇게 커팅해서 이렇게 실뿌리 이렇게 다 나온 아이거든요. 이렇게 실뿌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올리면 바로 활착되는 아이죠. 자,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뭐 한 10cm 넘어요. 제가 지금 같이 하려니까 조금 서투른데 이렇게 얘는 45번이고요. 자, 번호가 요 안에 49번입니다. 예쁜 아이 고르시면 돼요. 자, 요 아이는 43번, 44번, 47번 이렇게 해서 5만원씩 드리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45번이고요. 이 아이는 47번입니다. 자, 실뿌리 있는 아이. 자, 44번, 43번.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는 46번이랍니다. 자, 이 아이는 45번. 이렇게 해서 5만원 보내드립니다. 실풀이 나와 있고요. 5만원씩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48번. 이 아이도 이제 실풀 있는 아이들. 자, 49번. 이 아이들은 이제 4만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몇 번인가요? 자, 50번입니다. 50, 49번, 50번, 51번. 자, 여기 52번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실뿔이 있고요. 커팅했는지가 좀 한 20일 정도 됐기 때문에 자, 4만원 드립니다. 자, 한 번 더 보내드릴게요. 자, 48번. 자가 있죠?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나와요. 뭐 8cm, 뭐 작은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5cm 나간 아이도 있고요. 자, 50번, 자, 51번. 4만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자, 52번. 와, 53번. 54번. 자, 4만원 드리겠습니다.